이곳은 임실 치즈 테마파크예요. 이제 내려서 이곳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 천천히 쉬엄쉬엄. 체험관 치즈 캐슬, 지정환홀 치즈 역사 문화관, 방문자 센터, 문화예술갤러리, 프랑스 가정식, 화락당, 지정환 홀, 서바이벌 게임장, 임실 치즈 펜션. 아, 이쪽은 키즈 카페네요. 키즈 카페. 카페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건물들이 만화 영화에 나오는 건물들처럼 지어놨네요. 임실 치즈 테마파크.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넓어서 돌아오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돌아봐야죠. 치즈 테마파크라 <laughs> 이렇게 다 치즈 모양을 하고 있어요. 올라가 볼까요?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보러 갑니다. 아, 공기 좋고 저쪽에는 임실읍이 있습니다. 아, 주변에는 마을이 있고 과수원도 있습니다. 이렇게 쭉 테마파크로 들어가 볼까요? 어, 계단이 많네. 이 계단은 안 올라가고요. 왼쪽으로 해서 이게 무지개 다리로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다리 건너서 여기는 무슨 건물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주 멋있는 건물이네. 아, 아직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 놔가지고 임실에 이게 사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쉼터가 되는 공간 같아요. 아주 가깝게 있어요. 뭐 차 끌고 한 오 분, 오 분 정도 돼요. 차 끌고. 숙성이 잘 된 치즈. 농부들이 동물들과 놀고 있어요. 젖소, 양, 염소. <laughs> 이쪽에도 재밌게 만들어놨네. 왜 악당이 저기 있을까요? 치즈 뺏으러 왔나요? 올라가지 마세요. 카페 루체른. 저 위엔 또 카페가 있네요. 역시 어디 가나 카페야. 아유, 이제 카페 들어가서 이제 커피도 그만 마시고. 아까 일 리터 커피짜리 마셨어요. 이천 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치즈관. 임실 치즈 피자. <laughs> 여기도 있군요. 임실 치즈 피자. 그러고 보면 임실 치즈 피자가 체인인데 굉장히 큰 체인인 것 같아요. 환영합니다. 접수해야 되나 봐요. 체험관이. 체험관 접수. 체험관에 들어갈까요?
중간중간에 <laughs> 매달려 있습니다. 젖소가. 여기는 곰이 누워있나요? 꽃들도 활짝 폈어요. 이제 여기는 난쟁이들이 있어요. 스머프가 있네. 스머프. 여기는 스머프가 있습니다. 스머프. 오랜만에 보네. 만화 속에. 이 위에는 뭐가 있을까요? 엄청 많이 걷네. 오늘 많이 걸어요. 이 위에가 뭐가 있을까요? 혹시 그건 아니겠지. 아이고, 테마 마을 공사 중. 테마 마을 공사 중. 저기 뭐 타고 내려가나? 뭔 소리야? 닭 소리야 뭐야? 아, 닭 소리가 나네. 공사 중이네요. 공사 중. 테마 마을 공사 중. 아, 넓. 오, 여기 쪼랑 말이 있네요. 말. 하람이가 좋아하는 말인데. 아, 여기 들어가서 말을 구경해야 되겠다. 여기 들어갈 수 없고. 어? 알파카도 있다. 알파카도 보입니다. 알파카. 알파카 모이가 없는데. 말. 조랑말인가요? 조, 동물, 토끼 있네, 토끼. 새. 아, 여기 동물들이 있는 곳이로구나. <clears throat> 동물들이 있는 곳이요. 알파카. 먹을 게 없네. <clears throat> 너희들 밥이 없네, 쪼랑말.
외부 음식 금지. 뭐 외부 음식 먹지 말이 니네들. 여기는 토끼. 잘 있었니 얘들아? 신나게 굴 파고 사니? 잘 있었어요. 여기 토끼. 공작. 우와, 날개 피고 있네. 공작이. 야, 여기 봐, 여기. 보세요. 우와. 우와, 가려, 왜 가려, 왜. 도망가냐? 멋있는 거 보려고 그러네. 이야, 아름답습니다. 네, 아름답다. 어떻게 너 핀 거 봤다, 나. 음, 멋있다. 와, 어떻게 그렇게 크냐, 너? 대단하다. 대단해요. 봤어요. 자, 와, 멋있어요. 멋있어요. 와, 네. 와요, 아름다워요. <laughs> 깜빡깜빡 꼼내고 있어요. 공작. 똥꾸는 보여주지 마세요. 똥꾸. 한 바퀴 돌았어요. 얘는 어떻게 그렇게 생겼냐? <laughs> 어디 나라에서 왔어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깨깨. 어후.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너희들? 이쪽으로 와세요. 우와, 너희들은 아주 날카롭게 생겼구나. 야. 아이고, 힘들다. 뭐라고 하나? 힘드네. 코코, 이쁘네. 아, 이뻐라. 오, <laughs> 이쁘다. 너희들 네 마리도. 아니, 얘들아, 어디서 왔니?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말씀했어요? 꼴꼴꼴꼴꼴꼴꼴. 미니 돼지. 꼴꼴꼴꼴꼴꼴꼴꼴꼴. 꼴. 꼴꼴꼴꼴. 밥 먹냐? 밥도 안 줘? 일로 와. 일로 와봐, 꼴꼴이. 조랑말. 말 보러 왔어요, 말. 말 보러 왔어요, 말. 얘들아, 뭐하니? 안녕. 어우, 인사하러 오나? <laughs> 안녕.
안녕. 괜찮아요?
예, 예, 얘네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얘하고 얘는 음식을 줘, 음식을 주잖아요.
예. 예.
그럼 입술로 받아요.
어.
경희 아빠 물 가서 끄셔요.
알파카 모기는 없나요?
지금 이제 오늘은 저희가 저기만 해요.
뭐요?
먹이를 토요일, 일요일만 애들 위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밥을 줘요.
예. 아, 예, 예.
일단 돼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 그렇죠.
돼지는 저만 쫓아다녀요.
저 조그만 해요?
얘네들, 예, 예.
조그만 거? 되지? <laughs> 아, 다 큰 거예요?
미니 돼지인데 걔한테 큰 거예요. 예,
저 포천에 알파카 농장 있잖아요.
예.
거기 가면 이제 그 먹이 주거든요.
어, 예, 그거 이제 지금 여기는 평일날은 사람이 없어요.
주라고.
어, 왔죠?
음.
할머니한테 왔죠?
얘는 당나귀네?
예.
나기, 닭이, 당나귀. 안녕, 잘 있었니?
걔 이름은 당순이에요.
당순이요.
예.
당순아, 안녕. 오랜만이에요.
얘, 얘가, 얘가 사람한테 되게 친한 척해요.
어, 한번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예.
들어가면 안 되나요?
예, 들, 들어오세요.
네, 잠깐 들어가서, 음, 네, 들어가서 요거 좀 비춰주세요.
예, 제가.
저를.
어, 안 돼, 안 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안 돼요, 안 돼요.
예, 나오고 싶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와라, 그래. <laughs> 안녕. 비춰주세요.
예.
아야, 나오면 안 돼요, 나가면.
저기로 데리고 가세요. 뭐, 끌고.
이거, 어떻게.
아니, 저쪽으로 끌으세요. 손을, 아, 그렇게 끌으면, 예, 예.
아, 이렇게.
그 자, 손을, 손을 잡고 이렇게 가면 돼요.
가요.
아, 이렇게 잡고.
예.
가자. 오, 예. <laughs> 먹이가 없어서 좀 그렇다, 그지? <laughs> 안녕. 아우, 이쁘다. <laughs> 멋있어요. 좋아요. <laughs>
얘는 다 질이 들은 애들이라, 예.
그러게요. 당나귀도 한번 해주세요. 당나귀 선수 무서워가지고 그러나. <laughs>
아, 당나귀가 이제 무서워하지?
당나귀.
쟤는 저밖에 안 해요. 고리를 붙잡으세요.
아니, 무서워. 일로 와봐.
아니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쟤는 저하고밖에 안 해요.
도망가네.
작은 말 하세요. 작은 말 순해요.
조금만.
예.
안녕. <laughs> 재밌다. 오, 잘 있었어요. 멋있어요. 아주. <laughs>
걔가 제일 나이 많은 애예요.
나이 많아요?
예.
알파카 너 일로 와.
알파카는 안 해요. 침 뱉어요.
안 해. <laughs>
쟤는 저, 저밖에는 안 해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오늘 아주 중요한 거 찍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돼지 돌아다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예. 저희가, 저희 애들이 저하고 계속 같이 친하게 뜨가, 어.
네. 하트. <laughs> 하트. 어, 소리 지르고. 하트. 안녕. 또 왔어요.
하트 나와, 얼른 가봐.
나와.
가자, 이리 와.
하트.
하트 이리 와.
<laughs> 쫓아가는 거 봐봐. <laughs> 우리 사육사 선생님 밥 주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쫓아가네.
어, 네.
이야, 저 쫓아가는 거. 어디가 하트? 어디 가니? 일로 와.
하트 이리 와.
쫓아가요.
어, 어, 맘마.
미니 돼지.
응, 응.
<laughs> 꽁꽁. 야, 아, 웃기다.
야.
재밌다.
어, 하트 뽀뽀, 하트 뽀뽀.
<laughs> 뽀뽀대.
네네.
<laughs> 야, 안 도망가네, 어디?
네네.
일로 와, 하트. 일로 와봐.
아, 그래가지고 거기다 써, 써놨잖아.
일로 와, 하트.
엄순모 씨, 회원이 엄순모라고.
나한테도 와봐. 안 와?
아, 아, 네.
하트, 일로 와봐. 와봐, 그렇지. 이거 봐, 맞아야. 아이고야.
아, 예, 예, 예.
<laughs> 일로 와, 도망가지 말고.
네네, 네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 금요일날,
어디 가니?
매주 금요일날 한다고 했잖아.
먹을 거 쳐야 되는데.
저번에 처음에. 예.
어, 일로 와.
예, 저번에 앞에 있는 사람.
하트, 일로 와. 그렇지. 뭐, 일로 와. 하트. 하트.
예, 예.
나 아니야?
예. 음. 아, 매번 제가 그러면 매번 전화를 드릴게. 예. 예, 예.
뭐,
네, 네.
어우, 똑똑하네. 저놈 어디 가? 이제 집에 가나?
예.
집에 가냐? <laughs> 집, 집, 자기 집도 찾아가네, 저기.
먼저 왔다.
하트.
예, 예.
강아지냐, 너?
예, 예, 주셔라.
<laughs> 어, 자기네 집 찾아간다. 집 찾아가네, <laughs> 이놈이.
예.
자기 집도 왔어요. 집 찾아가고 있어. <laughs> 하트.
네, 감사합니다. 예. 하트, 하트 뽀뽀했어?
집 찾아가요.
어, 우리 하트.
<laughs> 자기 집도 찾아가는데.
예, 얘가 돌아다니다가 사람들이 가다 놓는다고 왜 가다 놓냐고 뭐라는데 저희는 다 풀어놔요.
예, 예. 어,
닭만 빼놓고는
닭은 관리가 잘 안 되죠.
저희 집에서는 풀어놔요.
아, 집에서요?
근데 여기서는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음. 아니, 닭도 내, 너무 이뻐, 다.
예, 이쁜 닭만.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목마려웠어, 우리 애기가.
저런 닭은 한번 키우고 싶다.
어이구. 어, 예, 길러요.
애완닭으로.
저희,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쁜 닭들 많아요.
예.
이제 부화시켜가지고 좀 이제 기르고 싶다는 사람은 길러요.
그, 예, 예. 예.
애완닭으로는 한 마리 가져가도 돼요.
어, 그렇죠.
예. 어이구, 미안해, 미안해. 어, 눈 찔러. 눈, 눈곱. 일로 와, 눈곱 닦아야지. 어, 와, 놀아, 이제. 할머니 일하지. 어, 놀아.
어이구, 목이 그렇게 밀려왔어? 우리 강아지가?
오, 물도 잘 먹네.
예, 등허리가 하트가 있어서 하트라고 그래요.
아, 그래서 하트예요?
예.
음, 등허리가 하트네. 등허리가 하트예요. 그래서 나는 하트예요.
어이구, 이게 뭐야 그래?
<laughs>
응?
나는 하트예요. <laughs>
또 먹어. 또 먹어.
음.
아이고, 더웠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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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어이구, 어이구, 강아지.
아이고, 야, 강아지보다 더 낫네.
예, 딱 들어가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놀다가도.
자기 집이 있네.
얘는 이제, 저, 제가 여기 왔을 때는 같이 이렇게 놀아요. 풀어놓고.
음, 풀어놓고. 어.
지 멋대로 돌아다니다가 멀리 안 가요.
또 멀리 안 가니까. 야, 희한 신기하네. 멀리 안 가냐 너. 어떻게?
방에서, 지금 얘가 일 년 넘었거든요.
예.
방에서 크다 나와서 사람하고 이렇게 교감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음.
방에서 어.
<laughs> 부르니까 와 하트.
야,
짤짤 쫄랑이, 쫄랑이, 쫄랑 쫄랑 쫄랑, 쫄랑쫄랑.
강아지 만나지. 가자, 집으로 가자. 네.
감사합니다.